라섹 수술하고는 어, 많이들 아파합니다. 이 우리 어, 넘어져서 무릎 까지면은 뭐 진물 잡히고 뭐 피도 나고 또 어, 걸을 때마다 욱신욱신 쑤시듯이 이 라섹 수술도 마찬가지로 이 각막에 있는 맨 바깥쪽에 이제 껍질 조직을 제거하고 그 실질 조직을 레이저로 정교하게 조각하듯이 근시, 난시도수나 이런 거를 고려해서 이제 깎아내고, 그리고 다시 상피를 이 덮든 아니면 약한 상피는 어, 없애버리고 위에 어, 보호용 렌즈를 덮게 되는 건데, 이게 눈은 이 안검이랑 이게 서로 딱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눈을 감고 있더라도 계속 상처 부위를 어, 계속 쓸어내리게 그렇게 됩니다. 당연히 무릎 까졌는데 청바지 입고 계단 다니는 거랑 같이 그런 이 효과를 주기 때문에 라섹 수술하고 나선 정말 애 낳는 것만큼 아팠다 이렇게 표현한 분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어, 통증을 느낍니다. 근데 이것도 어, 쓸리지 않으면은 어, 통증이 어, 좀 덜하듯이 어, 라섹 수술한 다음에도 어, 몇 가지 그 통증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은 어, 거의 뭐, 어, 라식한 것만큼 통증을 이제 줄일 수도 어, 있습니다.